여호수아 10장 1절에서 14절. 본문과 주제 소개. 오늘 본문은 아모리 다섯 왕 연합군이 기브온을 공격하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해 전쟁에 나서고 하나님이 초자연적 개입으로 승리를 주시는 장면입니다. 주제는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 그리고 담대한 기도와 순종입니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자 주변 가나안 왕들은 큰 위협을 느끼고 연합해 공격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돕기 위해 밤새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네 손에 붙였다고 약속하시고 실제로 우박과 해달의 멈춤이라는 기적을 통해 약속을 이루십니다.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전쟁에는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개입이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본문 묵상. 1. 전쟁이 커질수록 하나님은 더 분명히 일하신다. 기브온 문제가 주변 국가 전체의 공격으로 번지며 상황은 악화됩니다. 그러나 이 위기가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이 더 크게 드러나는 무대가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문제의 크기가 하나님 일하심의 규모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배우게 됩니다. 2. 하나님의 약속은 행동하는 사람에게 실제가 된다. 여호수아는 기브온을 돕기 위해 밤새 올라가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 즉시 움직였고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신앙은 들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믿음의 발걸음과 함께 열립니다. 3. 담대하게 구할 때 하나님은 초자연적으로 응답하신다. 여호수아의 기도 해와 달이 멈추는 기도는 주저함이 없는 담대한 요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례 없는 기도에 응답하셨고 이스라엘의 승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구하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의 묵상 정리. 이 본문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전쟁 속에서 우리의 역할은 순종과 담대한 믿음임을 보여줍니다. 문제의 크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신 해결의 방식에 마음을 열라는 초대입니다. 오늘의 결단. 오늘 마주하는 문제 앞에서 내가 먼저 믿음으로 움직이고 하나님께 담대히 구하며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묵상 질문. 1. 내가 최근 피하고만 있었던 영적 현실적 전쟁은 무엇이며 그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붙들 수 있을까? 2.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미 일하고 계셨음을 뒤늦게 깨달았던 경험이 있다면 무엇인가? 3. 여호수아의 담대한 기도처럼 지금 내가 하나님께 크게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